어, 됐다. 컷신 스킵이 없어. 아, 야, 씨.
똥겜 특이기랑 2637년 우주정거장 아크 몇 초 뒤 개같이 멸망할 예정. <laughs> 오, 뭐야?
팍. 좆됐어. 야, 나 봐봐. 살려준대.
<laughs> 너 왜 거기 있어? 잠깐만. 터빈 어디지? 여기.
야, 이게 우주선이냐? 야, 미씨.
아, 이거 벽 외부가 필요한데 이거 달라면은.
어, 아, 좆같네, 진짜. <laughs> 조종석 앞에 달 수도 없는 노릇이고, 이거.
<laughs> 아, 달았어. 올라가나 한번 볼까?
아, 존나 웃기네, 야, 미씨. 야, 앞에 보이냐?
<laughs> 앞에 안 보이긴 해 근데 씨.
아, 보여?
가는 길 있겠지. 여기구나.
흐이!
<laughs>
자. 야, 너 자세 존나 웃긴데?
너도 이 꼬라지란 걸 기억해야 돼 근데.
어, 씨발, 나 떨어질 뻔했다.
버그 걸린 것 같은데 느낌이. 나 버그 걸렸다 쌍. <laughs> 네.
어? 야! 개꿀.
뭘 먹어?
일로 와봐.
와, 이거 되는구나. 와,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이거?
<laughs> 개꿀인데?
아, 그래? 아, 나 인벤 좀 비워야겠다.
어. 어, 역시 깜짝아.
와, 인벤.
이거 뭐야, 이거? 도움이 필요해요.
뭐야 씨. 아이씨, 뭐야 이 새끼. 도움이 필요하다고 왜 써져 있는 거야 이씨. 친숙한 새끼인 줄 알았네.
아, 그거 내가,
우호적인 새끼인 줄?
아니, 나 그거 내가 핑 찍은 건데, 씨.
<laughs> 아니 이게 아니 곤충이 얘기하는 줄 알았네 씨.